안녕하세요. 송희쌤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온라인 오디션을 소개합니다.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는 이담, 스타쉽, 하이업, 안테나 등 많은 레이블이 함께하고 있는데요. 이번 오디션 지원 대상은요, 성별, 나이 무관으로 지원 가능하고요. 지원 기간은 상시 모집입니다. 지원 분야 및 준비 사항은 보컬, 랩, 싱어송라이터, 댄스, 연기, 모델로 다양하게 지원이 가능합니다. 지원 방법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오디션 홈페이지에 접속 후 오디션 지원하기를 누르시고 온라인 오디션 지원하기를 선택하시고 나머지 항목을 기입해주세요. 그리고 지원 분야의 영상 및 본인 사진을 3장 이상 첨부해 주신 후 지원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완료입니다. 오늘의 꿀팁은요, 성별 나이 제한이 따로 없는 오디션이라 20대 친구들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. 지원 분야도 되게 다양한 편이거든요. 나의 장점을 제일 잘 보여줄 수 있는 분야로 지원해보는 게 좋겠죠. 만약 나의 장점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면 우리 학원 수강생분들은 담임 선생님께 물어보시고요. 다른 친구들은 주변 친구들에게도 한번 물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물어보시고 본인도 모니터링을 해보면서 지원 분야를 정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럼 안녕!